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 한번 상상해 볼까요? 지금과는 정말 완전히 다를 거예요. 인공지능이 그냥 뭐랄까 우리 일상이 되는 그런 세상 말이죠. 그렇다면 이런 세상에 맞춰서 우리 교육은 과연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오늘 바로 그 새로운 청사진을 한번 같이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질문 한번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에이아이 같은 기술이 모든 걸 바꾸고 있는 지금, 많은 부모님들이 마음속으로 계속 되묻고 계실 거예요. 지금 우리가 시키는 이 교육이 정말 우리 아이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면 일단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부터 알아야겠죠? 네, 바로 과거의 산업시대를 위해 만들어진 현재의 교육 시스템, 그 낡아빠진 성공 공식부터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우리 교육의 현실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시스템은 소수의 엘리트, 그러니까 상위 십 퍼센트를 위해 설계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학생들은 의사, 변호사 같은 전통적인 성공의 길로 잘 가도록 안내를 받죠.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 좁디좁은 성공의 틀에 맞지 않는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우리 아이들은요? 이 아이들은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과거와 현재의 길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보세요. 왼쪽은 예전의 성공 공식이죠. 의사, 변호사, 대기업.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유튜버, 온라인 판매자, 에이아이 전문가. 완전히 새로운 직업들이에요. 이제 그냥 열심히 공부만 해서 정해진 길로 가는 시대는 솔직히 끝났다고 봐야죠. 자, 그렇다면 대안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새로운 교육의 길. 과거의 틀에서 벗어나서 아이들 스스로가 자신의 길을 발견하고 또 탐험하고 마침내 창조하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모든 학생을 위한 새로운 교육의 비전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교육의 목표 자체를 확 바꾸는 거죠. 그냥 시험 잘 보게 지식을 막 쑤셔 넣는 게 아니고요. 모든 아이들이 자기 안에 어떤 보석이 숨겨져 있는지, 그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도록 돕는 것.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변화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 새로운 길은 구체적으로 딱 세 단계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 내 안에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고요. 둘째, 그걸로 뭘 할 수 있을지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 시대의 필수 도구인 에이아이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능력을 함양하는 거죠. 이 세 단계가 우리 아이들을 미래 인재로 만들어줄 겁니다. 근데 이걸 왜 이렇게 서둘러야 할까요? 왜 지금 당장 바꿔야 할까요? 보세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일들이 막 현실이 되고 있잖아요. 에이아이 때문에 직업 지도가 완전히 바뀌고 있고요. 이제는 지식보다 적응력이 훨씬 중요한 시대가 된 거예요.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에 우리 아이들이 그냥 휩쓸려가게 둘 수는 없잖아요. 네, 여기까지 들으면 다들 와, 정말 좋은 얘기다 하실 거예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 딱 튀어나오죠. 그래서 이걸 대체 누가 어떻게 가르칠 건데? 맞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없으면 다 공허한 소리일 뿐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갸우뚱하실 거예요. 아니, 지금 학교 선생님들이 갑자기 에이아이나 코딩, 유튜버 되는 법을 어떻게 가르쳐요? 네, 정말 타당한 걱정입니다. 기존 방식으로는 절대 불가능하죠. 그래서 나온 해답이 바로 이 선순환 구조라는 아주 기가 막힌 아이디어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먼저 배운 학생이 그 다음 학생들의 멘토나 교사가 되는 거예요. 교육 시스템 안에서 스스로 전문가를 계속 키워내는 자생적인 생태계를 만드는 거죠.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 모델은 단순히 선생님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걸 넘어서요. 이 안에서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나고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리더십을 배우게 되죠. 또 교육 내용이 항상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게 되고요. 말 그대로 스스로 진화하고 살아 숨쉬는 학습 공동체를 만드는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미래를 선택할 것인가? 지금 우리는 정말 중요한 갈림길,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과거로 돌아가는 길과 미래로 나아가는 길, 그 갈림길 한가운데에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곧 있을 교육감 선거처럼 우리가 하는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걸어갈 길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선택은 명확합니다. 왼쪽 길은 뭔가요? 소수의 십 퍼센트를 위한 시험 중심의 낡은 시스템이죠. 오른쪽 길은요, 백 퍼센트 모두의 잠재력을 꽃피우는 재능 중심의 미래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느 길을 택해야 할까요? 결국 오늘 우리의 선택이 십 년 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을 결정합니다. 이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낼 책임, 바로 우리 모두에게 있는 거죠. 자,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